기도의 씨앗을 심기 위하여 모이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하여 부르신 주님께서 기도하는 자를 위로하시고 필요한 능력을 주시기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그 나라의 꿈과 비전이 다시 살아나고 우리를 보내신 곳에서 주님을 위해 살 수 있는 능력을 넘치게 부어주실 줄을 믿으며 기도의 씨앗을 심는 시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구 절 말씀. 내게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렸으나 대적하는 자가 많음이라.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바울이 사랑하는 고린도 교인들과 다시 만날 날을 갈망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그가 아직은 에베소에 더 머물러야만 하는 이유를 나눕니다. 그것은 바로 복음의 일을 위한 광대하고도 유효한 사역의 문이 그곳에 열려 있었기 때문이죠. 바울은 복음의 일을 위하여 자신의 모든 것을 던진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유대인으로서 쌓아왔던 업적들도 로마인으로서 누릴 수 있던 특권도 그리고 존경받는 교회의 리더로 누릴 수 있었던 특혜도 이 모든 것을 뒤로 한 채 하나님 나라의 꿈을 가지고 복음을 더 전파하는 일을 위하여 한평생을 살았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그가 오늘 본문에서 에베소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기에 아직은 떠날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동시에 그 일을 대적하는 자들도 그곳에 많이 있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는 항상 대적하는 많은 것들이 따릅니다. 복음의 그 빛을 방해하고 막기 위한 영적인 싸움이 항상 치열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루도 주님을 위해 살고 우리의 삶을 통해 복음을 나타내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신자들은 이 세상의 그 어떤 꿈과 비전, 업적보다도 더 위대하고 중요한 복음의 꿈을 가지고 그 말씀을 살아낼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일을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보내시고 능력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분은 오늘도 우리 삶의 곳곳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문들을 열어주십니다. 나의 가족에게, 나의 사랑하는 교회 공동체에게, 오늘 하루도 나의 삶을 스쳐 지나가는 아파하고 외로워하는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시기 원하십니다. 그 일은 결코 쉽지도 편하지도 않습니다. 많은 어려움과 고통이 우리를 대적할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우리가 믿음으로 행할 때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고 우리를 위해 싸워주실 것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그런 그분의 능하신 역사하심이 우리 삶에 가득할 것을 믿으며 오늘도 그 복음의 꿈과 비전을 위해 기도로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기도의 시간을 통해 우리 삶의 그 무엇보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확장되는 꿈을 품고 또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복음의 비전과 꿈을 품은 자들로서 삶의 현장에서 선교적인 삶을 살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주위에 열려있는 복음의 사역의 문들을 볼 수 있는 눈과 그 일을 이루기 위한 능력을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향하여 품으신 그 사랑과 자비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길 구합니다. 그리고 그 일을 대적하는 모든 것들을 이미 예수님께서 이루신 승리 안에서 우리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믿음 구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계속해서 기도하실 때 각 선교지에 흩어져 계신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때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는 열악한 상황 속에서 오직 복음의 꿈과 비전을 붙들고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의 사역과 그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위로와 인도하심이 가득하길, 또 그 사역을 능히 감당하고도 넘치도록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그 복음의 사역을 대적하는 모든 것들로부터 선교사님들을 보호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주님의 귀한 복음의 역사에 참여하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살아내고 그 복음을 전하며 살기 원해 기도로 나온 한 분 한 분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 나라의 일을 감당할 수 있게 축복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은 끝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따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나눈 말씀을 통해 들은 주님의 음성에 반응하며 더 깊은 기도의 시간을 갖습니다. 인도하심을 따라 기도하실 때 주님의 더욱더 친밀한 임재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마음에 있는 기도 제목들을 주님께 아뢰며 오늘 기도의 씨앗을 마무리합니다.